예, 안녕하세요. 척추센터 신경외과 전문의 한정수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사소한 자세, 습관도 신경 쓰이기 마련인데요. 그중 아이 어깨 높이가 다른데 혹시 척추 측만증인가요? 또는 학교 검진에서 허리가 휘었다고 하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고민을 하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사실 청소년을 괴롭히는 이 척추측만증은 초기에 통증이 거의 없어 부모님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확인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은 소아 척추측만증의 원인, 증상, 치료법, 그리고 예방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척추측만증은 쉽게 말하면 척추가 곧게 있지 않고 앞으로 휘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성장기 아이들은 뼈가 빠르게 자라기 때문에 측만증이 진행될 가능성이 큰데요. 그래서 부모님의 세심한 관심이 꼭 필요합니다. 아이의 척추측만증, 이렇게 확인하세요. 아이의 자세를 유심히 보면 몇 가지 신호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똑바로 섰을 때 양쪽 어깨의 높이가 다릅니다. 허리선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며 책가방을 자꾸 한쪽으로만 매려고 합니다. 또 치마나 바지가 한쪽으로 올라가거나 걸을 때 한쪽으로 쏠린다거나 자주 기대어 앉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보인다면 병원을 방문해서 엑스레이 촬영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성장기에는 삼에서 육 개월 사이에도 척추의 변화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단편적으로 확인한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병원에서는 엑스레이를 통해 척추의 휜 정도를 측정합니다. 여기서 척추가 측만을 이루는 각도를 콥스 각도라고 하는데 이 콥스 각도가 십일 도 이상이라면 척추 측만증으로 진단합니다. 만약 내 아이가 십 도에서 이십 도 미만인 경우라면 삼에서 육 개월마다 엑스레이 검사 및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또 이 시기에 방향성 운동과 척추 기립근 운동 등의 운동 치료를 꾸준히 한다면 충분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십 도 이상부터는 보조기 착용이 필요한데요. 보조기는 하루 평균 열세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착용해야 휜 정도가 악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가끔 보조기를 교정기와 혼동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보조기는 현재 이십오 도를 삼십 도로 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무리하게 착용한다고 해서 십오 도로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반드시 착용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아이가 힘들어할 경우 무리하게 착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오 도가 넘어가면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사십오 도가 넘기 시작하면 성장이 종료되어 측만증이 진행되지 않아도 성장이 종료된 시점부터 일 년에 약 일 점 팔 도 정도 점점 더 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척추측만증을 진단받으면 평소 잘못된 자세를 했기 때문에 척추측만증이 생긴 건가요? 라고 묻는 부모님들이 많은데요. 사실 척추측만증이 발생하는 원인은 잘못된 자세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측만증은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특발성 측만증입니다.
관련 연구에서는 선천성 기형, 호르몬 영향, 생화학적 이상, 자궁 내 자세 이상 등을 나열하지만 명확한 원인은 밝혀진 바 없습니다. 척추측만증은 조기에 발견하면 비수술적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성장기 아이들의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허리나 자세에서 이상이 보인다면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수술 없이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 저는 척추센터 신경외과 전문의 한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